여러분, 저희 집에 미스김 라일락이 이렇게 엄청 많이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이 아이는 장날 제가 진짜 젓가락처럼 가느다란 아이를 사다 심었는데요. 세월이 10년이 넘고 아마도 한 15년쯤은 되는 것 같아요. 긴 세월을 흐르고 나니까 이 나무들은 이렇게 성장을 아주 잘했어요. 어른 나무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봄만 되면은 아주 향기를 끝내주게 향기가 너무 좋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일반 라일락도 향기가 좋지만 여기 미스김 라일락은 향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미스김 라일락 다들 하나쯤은 기르고 계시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미스김 라일락을 꼭 한번 키워보라고 제가 권하고 싶어요. 여러분, 미스김 라일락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볼을 이루고 있는데 색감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피기 전에는 팥죽색인데 다 피면 이렇게 연보라색을 띠고 있는데, 와, 여러분, 향기가 명품 향수는 저리 가라예요. 진짜 그 어떤 향수보다도 향이 끝내주게 좋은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제가 이렇게 꽃나무 추천하는 1순위가 바로 여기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제가 이렇게 야생화분에 심어줬는데요. 여기서 큰 지가 4년이 넘었어요. 저는 분갈이 안 해주고 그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작년에 비도 안 왔는데 이 아이가 월동을 정말 잘했어요. 땅에서도 잘 크지만 이렇게 화분에서도 월동력이 굉장히 뛰어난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토종으아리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먼저도 말씀을 드렸듯이 일주일을 넘기지를 못해요. 일주일만 지나면은 이 아이는 이제 거의 또 씨방을 맺을 거예요. 여기도 예쁜 꽃을 피워주는 나무가 있어요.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나무는 핑크 오데마리 나무예요. 와, 진짜 근데 이 아이는 설구화랑 굉장히 닮았어요. 설구화랑 닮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꽃볼을 따다 비교를 해보니까 아마도 이 핑크 오데마리는 우리나라 설구화를 갖다가 일본에서 개량을 한 것 같아요. 설구화보다는 꽃이 조금 꽃잎장이 잔잔하면서도 작은 것 같아요. 꽃볼도 설구화보다는 조금 작아요. 이파리는 똑같은데 제가 꽃잎장을 좀 이따가 이렇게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오데마리가 정말 많이 피었어요. 저희 집에 대품 오데마리가 이런 식으로 봄만 되면은 예쁜 꽃을 정말 잘 펴주고 있어요. 여러분, 미스김 라일락도 예쁘지만 여기 핑크 오데마리 정말 예뻐요. 이 아이도 제가 적극 추천하는 나무 중에 하나예요.
여기도 핑크 오데마리가 있는데요. 와, 여기는 제가 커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가지인데 잘릴까봐 그런지 이렇게 예쁘게 너무 꽃을 잘 펴주고 있어요. 위에보다도 요 밑에 아이가 꽃을 훨씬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 아마도 제가 커팅을 하려고 하는 거를 이 아이가 아는 것 같아요. 자기를 자르지 말라고 이렇게 예쁘게 꽃을 아주 탐스럽게 피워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 핑크 오데마리는 가격이 조금 비싸요. 설구화랑 거의 비슷하지만 설구화는 가격이 저렴한데 핑크 오데마리라고 이름만 붙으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여기도 여러분 가지가 쭉 삐져나온 가지인데요. 제가 앞에 영상이랑 요 아이를 갖다가 이 가지를 자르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데 제가 미안해서 자를 수가 없어요. 그냥 수형은 못 났지만 가지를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나무는 수형을 처음부터 잘 잡아줘야 되는데 제가 이 아이 클 때 수형을 못 잡아줬어요. 그랬더니 저 밑에서 두 가지가 조금 보기는 싫지만 예쁜 꽃을 아주 잘 펴주고 있어요. 미스김 라일락도 예쁘지만 저는 또 여기 핑크 오데마리 가격은 조금 비싸요. 이 아이를 여러분들 하나쯤은 꼭 키워보세요. 봄이면은 정말 꽃이 너무나 예쁘게 피워주는 핑크 오데마리예요. 와, 이 나무는 이파리가 정말 예뻐요. 이 나무는 미산딸나무인데요. 이파리 색깔이 완전히 황금색이에요. 아직까지 저희 지역에서는 이렇게 꽃이 피진 않았어요. 근데 남부 지역에서는 요 아이 꽃이 활짝 폈다고 어떤 유튜버님이 영상에 올렸더라고요. 여기는 아직까지 꽃은 안 피고 이파리만 이렇게 진짜 황금색으로 너무 예뻐요. 제가 또 꽃이 활짝 피면은 이 아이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꽃 색감은 약간 빨간색, 진한 핑크색이에요. 이파리도 예쁘고 꽃도 예쁜 미산딸나무. 여러분, 이 아이도 한 그루쯤은 꼭 키워보세요. 저희 집에 불두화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이 아이도 심어준 지가 20년이 다 된 나무인데요. 봄만 되면은 이렇게 멋진 꽃을 진짜 너무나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키가 너무 많이 크고 그리고 또 꽃이 떨어질 때는 꽃잎이 막 흩날려요. 그게 조금 단점인데 제가 이 나무를 심어놓고 엄마한테 혼났어요. 절에 심는 나무를 집안에 심어놨다면서 엄마가 당장 뽑아내라고 했던 그런 나무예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꽃이 예쁘기 때문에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하얀 꽃불이 진짜 주렁주렁 맺혀 있어요. 이 아이는 꽃을 진짜 예쁘게 피워주는 설구화인데요. 장날 제가 5,000원 주고 산 거예요. 5,000원 주고 산 아이가 진짜 봄만 되면은 이렇게 흐드러지게 예쁜 꽃을 정말 잘 피워줘요. 제가 어릴 적에 수형을 잘 못 잡아줘가지고 수형은 정말 난감하게 막 이렇게 가지가 많은데요. 어릴 때 외목대로 잡아주면은 굉장히 멋스러운 나무예요. 봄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꽃이 진짜 오가는 사람 다 쳐다볼 정도로 아주 많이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 키가 3m 정도로 컸는데요. 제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의자를 놓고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을 찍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스모고트리인데요. 벌써 꽃대가 저렇게 올라왔어요. 이 스모고트리는 성장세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수형을 안 잡고 뒀더니 너무나 키가 많이 컸는데 이 아이도 토피어리처럼 애목대를 길러가지고 머리 부분을 빵빵하게 만들면은 굉장히 예쁜 나무예요. 여기 있는 아이는 홍단풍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꽃은 피진 않지만 이파리 자체가 색감이 예쁘기 때문에 정원에 한 그루쯤 심어주면은 아주 포인트가 될 거예요. 가을 되면은 색감이 정말 예뻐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꽃볼들을 몇 개씩 따갖고 나왔는데요. 왜냐면은 여기 설구하고 오데마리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이파리는 100% 똑같은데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이렇게 꽃잎장이 설구화가 더 크고 여기 오데마리가 더 섬세해요. 제가 생각하듯이 여기 설구화를 갖다가 이렇게 일본에서 개량한 게 오데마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약간 틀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여기 설구화가 꽃잎장이 훨씬 크고 핑크 오데마리는 더 잔잔해요. 이파리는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불두화, 여기 좌측의 새 아이는 불두화예요. 불두화나 이렇게 설구화나 이렇게 꽃만 보면은 쑥을 닮았어요. 근데 여기는 불두화, 불두화가 꽃볼이 훨씬 크고 이렇게 단단한 맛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봤을 때는 똑같아요. 여기 세 아이가 불두화이고 여기 네 개는 설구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애정하는 핑크 오데마리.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꽃이 예쁘게 피는 나무 몇 아이를 소개시켜 드렸고, 여기 설구화하고 오데마리하고 약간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